주변에서 귀인들이 모이고 도와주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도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이천이십오 년 사월달 개띠 운세에 관해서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겠습니다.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이십칠일까지를 이 개띠 사월 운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음력으로는 당연히 뭐 삼월달 묘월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앞에 그 두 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물과 나무가, 이 불과 나무가 만나니까 그 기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서 화재 등을 특히 주의를 하셔야 하고, 또 주변에서는 이권 다툼이나 싸움, 뭐 시비, 관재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어서 주의를 해야 하는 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제살로 인해서 사람들이 나랏밥을 먹고 드나드는 사람들이 많이 발생하는 달이고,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어떤 그 자신들의 주장만 강하게 어필하고, 그래서 국력과 재정 낭비만 가속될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 그 무엇인가 계획을 새로운 일을 준비하고 철저하게 하셨던 분들은 기지개를 펴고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. 역시 가정 경제는 끝도 없이 추락하고 그렇게 보이고 보이니까 지출관리, 이동, 뭐 가정불화, 실직 이런 것들 다 철저하게 잘 대비를 하시는 달이 되셔야 하겠습니다. 자, 개띠, 개띠 분들도 이, 이번 달은 활동을 할 수 있는 좋은 달이고, 막혔던 운세가 풀려가, 풀려나가고, 또 이 주변에서 귀인들이 모이고 도와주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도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운세가 안정적으로 풀려가고, 직장에서도 어떤 그 뭐 부서 이동이나 승진하고 승급, 그 다음에 좋은 자리로의 영전 이런 것들의 좋은 소식이 들리는 달입니다. 가정도 그런 대로 화목하고, 미혼자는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이 다가온다고 볼 수 있고, 애정운도 전체적으로 다 좋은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사업가도 매출도 좀 늘어날 수 있고 거래처도 새로 확보할 수 있으니까 재운도 좀 좋아지는 그런 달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이 사월 달에 개띠분들 오랜만에 어떤 그 뭐 멀리 있는 그런 그 소원해졌던 친구들과도 만나고 주변의 지인들, 지인들과도 친목 도모가 가능한 좋은 달이기도 합니다. 가족들과도 자녀들과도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만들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. 재운도 나쁘지는 않은데 개띠는 그 특성이 쓰기 좋아하고 돌아다니기 좋아하고 쓸데없는 과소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출 관리는 이번 달에 철저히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역시 빈주머니 차기 십상입니다. 특히 보증, 대출 그런 것들 이 뭐 대여해주는 이런 것들은 절대 이번 달에는 특히 뭐 항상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번 달에는 금지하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개띠들 전체적으로 재운, 건강운, 애정운 뭐 이런 것들이 다 무난한 달이 예상됩니다. 다만 사고수 등을 주의하고 건강관리를 좀 잘 하셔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사소한 것들 차분하게 잘 지키시고 무리하지 않으면 대부분 다 무난한 좋은 달이 개띠에게도 사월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개띠 사월 운세에 관해서 여러분들 함께 했습니다.